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매주 토요일은 여러분한테 전여옥의 mymyday를 보내드리는 날입니다. 이 mymyday는 제가 네이버 블로그의 제목이기도 하고요. 또 꿀단지 엄마라는 제 닉이 있지만 mymyday 제가 참 아끼는 닉입니다. 그리고 mymyday라는 닉 아래서 제가 네이버에서 블로그를 국회의원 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거의 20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이번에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저를 아끼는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아니 얼굴색이 왜 그러냐 이런 얘기를 할 정도였는데, 제가 네이버 블로그에서 제가 올린 게시물에 대해서 게시 중단을 말하자면 보내왔습니다. 일종의 여러분 경고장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아주 기가 막힙니다. 즉 네이버 블로그에서 이 게시물에 대해서는 관계자가 명예훼손 이 혐의가 있다면서 게시물을 중단해달라. 이래서 네이버는 그 게시물을 중단을 한 겁니다. 참 기가 막히죠. 제가 그래서 이거를 보고 나서 처음엔 너무 놀랐어요. 아니 어떻게 내가 이런 이 경고장을 받을 수 있나. 근데 네이버에서 보내온 거를 여러분께 제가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객님께서 작성하신 게시물이 게시 중단되어 안내 말씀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네이버 게시 중단 요청 서비스 담당자입니다. 네이버를 이용해서 감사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고객님께서 작성하신 게시물이 다음과 같은 사유로 게시 중단, 그러면서 임시 조치라고 가로 열고는 했지만 지금 현재 게시 중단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이 게시 중단에 대해서 한 이 대상 게시물은 뭔가, 한마디로 제가 정의연이 회계장부 여기에 대해서 보고를 할 수가 없다. 그건 너무 잔인한 일이다. 이러면서 질질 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시민단체가 자신들의 후원금이나 또는 회계장부를 공개하지 못하느냐. 너무나 합당한 일을 한 거 아닙니까? 제가 이재명 씨 부인을 낸시라고 부르면서 인격 모독을 했습니까? 아니면은 이낙연 씨 부인 김숙희 씨가 그림을 팔아먹은 게 너무 이상하다고 하면서 숙희냐 숙희냐 이렇게 인격 모독을 했습니까? 저는 공공의 시민단체인 정의연의 문제점을 얘기했을 뿐입니다.
자, 그런데 관련 당사자로부터 말하자면 요청자가 관련 당사자랍니다. 제가 이렇게 볼 때 관련 당사자는요, 제 생각에는 아마도 정의연과 그 다음에 윤미향 그리고 저를 1억 원의 손해배상을 물리면서 고소를 한 윤미향의 남편 수원시민 대표인 김삼석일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이 사람들 참 대단하죠. 정말 집요하죠. 자, 윤석열 총장의 그 부인 김건희 씨에 대해서는 인격살인, 뭐 어떤 여성도 우리는 그런 대접을 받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이 법치국가 대한민국에서 그런 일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광화문 네거리에서 한 여성을 옷을 벗기고 그 여성을 돌로 내리치고 이러는 것보다도 더 심각한 일이다. 왜냐하면은 그런 벽화, 이 모든 것들, 또 비디오 이런 게 지금 인터넷 세상을 넘실거리면서 둥둥둥둥 전국을 다 떠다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자행하는 자들이 저한테는 이 게시물이 죽어도 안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게시물인지 보시겠습니까? 이거는 그 정의연의 공동대표인 윤미향과 더불어서 공동대표인 이나영 중앙대 교수가 시민단체의 회계를 다 밝히라는 것은 가혹한 일이라면서 제가 그래서 이렇게 썼습니다. 아니 무슨 기업도 아니고 동네 식당도 아닌데 더구나 기부금에 정부 보조금같이 챙긴 단체가 왜 회계장부를 밝히지 못하느냐. 그리고 그게 왜 가혹한 일이냐. 이렇게 제가 글을 쓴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말도 했어요. 원래 공식 석상에서 이렇게 질질 짜는 것은 악어의 눈물인 경우가 많다. 말로, 팩트로, 회계장부로 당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눈물, 콧물을 짜는 거라고요. 사람들 앞에서 자주 우는 사람, 또 눈물을 뚝뚝 흘리는 사람들은 그 인생이 거짓이자 막장 드라마인 경우가 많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글, 이런 말 제가 못 씁니까? 정의연이라는 단체가 종군 위안부 할머니들을 위한답시고 그 할머니들이 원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들의 운동과 권력과 호화로운 생활을 위해서 그 할머니들을 이용해 먹은 겁니다. 시민운동가 윤미향이 그렇게 시민운동가가 좋으면 자식에게 대물림해야죠. 그런데 자기는 시민운동가로서 연대를 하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자기 자식은 피아노 공부를 시키면서 미국 유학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반미를 이야기하는 이 좌파 시민단체들, 조희연도 마찬가지입니다.
특목고 없애고 서울시 교육감으로서 외고, 자사고 싹싹 다 없애야 된다고. 교육은 수월성, 더 나아지기 위해서 받는 것이 아니라 모두가 똑같은 평준, 즉 가재, 개, 분개, 붕어로서 말하자면은 아무 욕심 없이 저들의 발밑에서 구실거리면서 살라는 거. 이것이 저들이 얘기하는 평준화인 겁니다. 참 무서운 일이죠, 여러분. 내 자식은 고액과에 시켜가지고 자사고 특목고 다 보내고, 김승환이라는 전북도 교육감은 자기 자식은 영국 유학 시키고 이러면서 자사고 특목고 상산고 다 없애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들은 자기들에게 대단한 명예나 지켜야 될 것들이 많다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이렇게 만신창이로 살면서, 이렇게 위선을 떨면서, 이렇게 거짓말을 하면서 기부금을 받고 정부 보조금, 우리의 세금으로 낸 보조금을 다 받아 챙기면서도 회계 장부를 공개할 수 없다면서 공개석상에서 대학 교수란 사람이, 공동대표란 사람이 이렇게 눈물을 찔찔 짜고 있습니다. 그 점에서 제가 지적을 한 게 부당했습니까, 여러분? 네이버라는 포탈이 이런 식으로 저에게 게시 중단을 그냥 막무가내로 통보할 정도입니까? 네이버는 언론이 아니다. 돈만 벌면 된다. 다 이해합니다. 그런데 그런 네이버의 회사로서의 기본적인 그레이트 컴퍼니도 아니고 good company로서 이 기본이 없다는 점을 저는 너무 통탄합니다. 그렇게 삼성 못살게 굴고 이재용 이 더운데 감옥에 집어넣고 삼성이 뭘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반면에 이제는 정말 시총 1, 2위를 닦을 정도로 큰 기업이 된 네이버가 지금 이런 식으로 정당한 비판과 공적인 문제 제기를 한 것에 대해서 더구나 정부 보조금과 기부금을 갖는 시민단체가 회계장부를 공개하라고 한 것에 대해서 관련 당사자의 명예를 훼손한다면서 저에게 게시 중단 조치를 내리는 것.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는 대한민국을 만든 것. 이게 문재인의 세상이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일을 당하게 만든 것. 이게 문재인이 원하는 세상이었습니다.
정말 이 나라에 법도 없습니다. 상식도 없습니다. 정당한 비판도 할 수 없습니다. 이 정도의 비판에 입에 재갈을 물리고 포털은 그 앞잡이 노릇을 하고 거강꾼 노릇을 하는 이런 대한민국에서 여러분 정말 살고 싶지 않습니다. 우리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그래서 반드시 이 정부 보조금과 기부금을 받아 챙기면서도 회계장부조차 공개할 수 없다고 뻔뻔스럽게 나대는 것들 응징하고 심판합시다. 그래야 우리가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존재 증명이 있는 겁니다. 우리 우파가 좀비입니까? 우리 우파가 유령입니까? 우리 우파가 거짓말을 했습니까? 횡령을 했습니까? 우리의 권리, 국민으로서 표현의 자유, 헌법에 새겨진 권리를 저는 반드시 되찾고 싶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